Shake it. Don't break it. Shake it.
웨이브 푸시업입니다. 팔 힘이 없어서 푸시업 못하는 병아리 언니들도 이제 따라할 수가 있는 푸시업의 기초 동작인데요. 얘도 레벨이 두 단계로 나뉘어요. 두 단계로. 1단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1단계부터. 일단 푸시업 하면 잘 알겠죠? 손은 항상 가슴 옆에 있어야 돼요. 이 상태에서 웨이브니까 팔부터 펴고 그 다음에 엉덩이 드는 거. 한 번에 들면 너무 힘들잖아. 그러니까 팔부터 들고 웨이브 하듯이 허벅지 떼고 거기서 뒤로 올게요. 쭉 이게 완전 이제 부화하기 전에 알 상태인 병아리들은 이렇게 해서 허벅지 닫고 내려오고 완벽히 닫고 다시 한 번 더 팔부터 펴고 허벅지 떼고 뒤로 후 한번 늘리고 여기서 쉬는 거예요. 쉬는 거. 다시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팔 힘을 길러주시면 되고요. 이제 병아리가 됐어. 깨어나왔어 알에서. 그러면은 이제 발 도약할 준비 보여요 지금? 까치 발자야. 나 발 이거 발 찰 거다 이거예요. 자, 팔부터 폈지? 들어 올려 이번엔. 그리고 산자세로 갈 거예요 이번에는. 스트레칭 한번 하고 돌아오고 살짝 무릎 대고 허벅지 대고 돌아오고. 이때 무릎 쾅 찌면 안 돼요. 조심하셔야 돼요. 한 번 더. 후 돌아오고. 자, 이제 원래 속도대로 후 돌아오고 후. 이제 나중에 이제 이것도 괜찮아요. 그러면 여기서 팔부터 구부리면서 한번 내려보는 연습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안정성 푸시업으로 가고 그 다음에 knee 푸시업으로 가고 풀 푸시업으로 가시면 됩니다. Oh yeah!